제 인수분해까지 다 했어요.
인수분해 먼저 해보자. 야, 앞에 놈 뭐가 되는데? 실수부.
이엑스, 이엑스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삼, x 플러스 삼, x 마이너스 삼.
어. 어. 걸. 좋아요. 어. 어, 엑스 마이너스 삼. 자, 일단 인수분해를 해놓고 봤는데 문제에서 자기 자신과 켤레 복소수가 같다라고 돼 있는 거는 허수 부분이 제로란 뜻이에요.
이분의 삼.
예.
그렇죠? 네. 허수 부분이, 허수 부분이 제로라는 뜻이에요.
마이너스 삼이구나.
됐어요? 그러면 얘를 제로로 만드는 x값이 뭐가 있어요?
삼, 마 삼.
삼하고 마삼이 있죠? 그럼 정답이 두 개인가?
이게 마삼이요. 아니요. 아니요.
정답이 그러면 둘 중에 하나 거짓말이지.
삼이 거짓말입니다.
왜?
삼 넣으면 다 영 나와요.
맞아요. 삼 넣으면 얘가 영이 나오죠?
예.
그럼 안 돼?
예. 영이 아닌 복소수.
왜 안 돼? 맞아요. 이 말 때문에, 이 말 때문에 삼은 들 수가 없는 거예요. 됐어요?
예.
정답은 마삼이에요. 정답자가 한 명도 없었죠. 어?
저 금방.
마삼을 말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.
아, 쌤, 저 금방 풀었어요. 인수분해까지 다 했었는데.
얘들아, 시험은 결과만 봐요. 알겠어?
근데 과정이 중요하죠.
과정은 중요하지 않아요.
어떤 과학자가 말하잖아요.
어. 사기꾼이야. 음. 결과만 중요합니다.
과정을 중요시하는 사람 있잖아요.
알았어. 과정이 당연히 중요하지. 그죠? 결과를 만들어내는 게 과정이니까. 알겠어요? 하지만 평가는 결과만 갖고 평가를 받는다고. 알겠죠?
그러니까 우리나라가 헬기.